반갑습니다. 슈가티비. 내일은 애들이 이제 쉬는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뭐 할까 또 고민을 해봤는데요. 지인이 알려주기를 그 대천 군헌 갯벌 체험장이 그렇게 조개가 잘 잡힌대요. 그래서 한번 이제 인터넷 찾아봤는데 간조 시간이 이제 물이 빠지는 시간이 10시 37분 그리고 22시 37분 이렇게 시간이 빠진다고 하네요. 물이. 한번 전화를 해서 한번 알아보고 내일 한번 출발을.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예.
그 내일 한번 갯벌 체험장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애들 데리고 그 몇 시에 가면 될까요?
예, 예. 아침 9시부터 시작하는데요.
아, 아침 9시부터요?
예, 예, 예.
9시부터 그럼 12시까지 그렇게 이용을 하는 건가요?
예, 예, 예.
아, 혹시 그 준비물은 뭐가 있나요?
아유, 장비 우리들 다 주니까요. 간편물적으로만 오시면 돼요.
아,
장화, 호미망 다 주니까.
혹시 뭐 반바지 입고 가야 되나요?
아니요. 뭐 반 빠지고 그렇게 많이 안 빠져요. 장화 주니까요.
네.
뭐 더우면은 반바지 입는 사람도 있고. 근데 뭐 그렇게 덥지 않잖아요, 아직.
아, 그 혹시 그 다 하고 뭐 씻을 곳도 있나요?
예, 수도과 쪽이 있어가지고 간편하게 쉴 때는 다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전화를 해보니까 9시까지 오라고 하네요. 출발하려면 내일 아침 한 7시에 일어나서 7시 반에는 적어도 출발을 해야 되는데.
아, 그럼 왜요?
너 앉아봐, 이렇게 하고.
아, 진짜.
이렇게. 예전에 저희가 그 갯벌 체험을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구입했던 게 이제 한 몇 년 됐는데요. 얼추 맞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착용을 하고 한번 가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러 가자. 그럼 이제 일찍 자야. 빨리 내일 일찍 나가지. 빨리 TV 꺼 이제.
일어나. 갯벌 안 갈 거야? 일어나.
이제 갯벌 체험을 하러 그 대천항 근처에 군헌 갯벌 체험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계획은 오전에는 이렇게 갯벌 체험을 하고 오후에는 오면서 요즘에 예산 그 시장이 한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산 시장을 한번 들려서 지금 거기가 어떤지 한번 둘러볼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1시간 40분이 걸려서 여기 군헌 갯벌 체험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지금 10시니까 한 2시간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장비를 이렇게 다 착용을 했고요. 저희는 좀 한번 여기서 이제 접수를 한 다음에 이제 갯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인 하나랑요, 애들 3명이에요.
아, 그래? 뭘 들고 갈 수 있어요 그럼? 아, 호미도 다 여기 저희 거는 못 써요? 애들 장갑 조그마한 게 있어요?
다 있어요. 150.
야, 여기 하나씩 이거 여기다 넣는 거래.
내거 장갑.
네.
애들 거 다 신는 이게 좋아. 받아가면.
네.
3,500원. 카드 주세요.
네. 그래서 이제 장비를 다 챙기고 기분이 어때?
횡단보도.
이제 갯벌 체험 학습장으로 왔습니다. 이야, 물이 다 빠졌어요. 바다 냄새가 나네. 자, 여기서 이제 조개 노다지에 왔습니다. 조개를 여기서 캐보자 이제. 야, 캤다. 벌써 하나 캤어. 여봐, 여봐, 조개 하나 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만져보래. 이렇게 뭐 만져봐, 흙이랑. 이거 봐, 이거 봐. 나온다, 나온다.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만져봐야 돼.
이게 뭐야?
어? 괜찮아, 그렇게 해도. 여기 또 나왔다.
아, 왜 이렇게 아빠만 나와?
만져봐, 흙을. 흙을 만지니까 맞네. 수민아, 흙에 다 있어, 흙에. 흙에 만져보면 이게 돌인지 알고 우리가 몰랐는데 보니까 조개가 막 있어. 많이 했어? 봐봐. 어디? 가득 채우자. 수아나, 잘 안 돼? 여기서 이렇게 해봐.
나도 아예 정석이 좋겠다.
야, 갑자기 사람 엄청 많아졌다. 조개 캘라면 이걸 땅을 파서 손으로 만져보라 했잖아. 근데 너 뭐 돌아다니면서 꽃게 여기 있네 저기 있네 이러고 있는데 조개가 나오냐고. 그러면 조개가 수아나 나 가져가라 이렇게 하고 나오냐? 앉아. 그러면 앉아서 아빠처럼 이렇게 뒤져. 아빠가 찾아줄게. 야, 너 담어. 너 담기만 해. 아빠가 줄게. 야, 담어. 아빠 다 잡아줄게. 아빠 조개 잡 도사요. 아빠 다 잡아.
왜 오빠만 잡아요?
아빠 옆으로 와. 여기 앉아있어. 그럼 여기 있어. 아빠가 또 줄게. 알았지? 수아 얼마큼 잡았어요? 수아 아빠 보여줘봐. 오, 절반 있다. <laughs> 여기 또 있다. 야, 도사야 도사 이제.
일어나래. 벌써 이만큼 들어왔어. 이거 봐. 빨리 일로 와. 들어. 들어 다. 저봐. 일로 와. 나가래. 저기 나가는 길이 잠겨. 빨리 가야 돼. 우리 물에 빠져. 빨리 가야 돼. 수아야 빨리 와. 그 조 아빠 들게. 빨리 가야 돼. 길 빠져. 빨리 나오래. 수아야 어땠어?
재밌어 말고 커해.
수아 어땠어?
무서웠어.
무서웠어? 가자. 수환이는
재밌었어.
또 올려? 벌써 12시야 근데? 시간이 엄청 빨리 가긴 한다.
수업할 때는 그때는 막 시간이 엄청 느리긴 해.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무슨 수업 시간에 시간 제일 빨리 가는?
하나도 없는데?
하나도 없어?
멀티공이가.
<laughs> 멀티공인이지. 만드는 거니까. 여기 안에 나오면은 입구에 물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서 이게 바닷물이래요. 그래서 여기 물을, 조개를 여기다 담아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뭐 해감하면 물을 여기 퍼서 여기다
이거 다시 잃었어.
그러면 잠깐만.
와, 완전 잡았다. 많다.
응?
와, 겁나 많아. 몇 개야?
그래도 한 두 번 정도 바지락 칼국수 먹을 만큼 잡아왔습니다. 자, 가봐. 가봐, 가봐. 줘봐.
나 타고
일로 와봐, 너. 뒤로 나와봐. 재밌게 놀았다, 그치? 다음에 또 올게 해.
다음에 또 올게.
안녕.
바이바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야, 칼국수는 한 요거 바지락 요거 먹으려면 네, 장아랑 그리고 호미랑 다 반납을 했고요. 이제 요 앞에서 수도가에서 손도 씻고 발도 좀 씻었습니다. 오늘 잡은 거는 아이스박스 조그만한 거에 넣어 가지고 왔고, 요거 좀 이렇게 바닷물로 좀 해감이 되게끔 좀 담아서 집에 가져갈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보령 군헌갯벌 체험장을 떠나고요. 소감은 너무 좋았어요.
뭐 그렇게 뭐 입장료랑 뭐 대여료랑 이런 것도 하나도 비싸질 않고 너무 괜찮았고요. 그리고 뭐 바다도 엄청 뭐 갯벌이 엄청 뭐 멀거나 뭐 그러지도 않고요. 딱 이 대여하는 데서 딱 갯벌까지도 너무 가깝고 또 뭐 조개도 많이 나오고 성취감도 좋고요. 만족감도 너무 괜찮았습니다. 다음에 또 올 생각이 거의 한 100%로 다음 목적지는 예산 시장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예산 엄청 크게 발전을 시킨다고 해서 너무 핫했으니까요. 저희도 한번 가서 거기서 한번 점심 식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예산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고요. 예산까지는 한 1시간 정도 걸리는데 아직 점심을 못 먹었어요. 그래서 빨리 가서 예산 시장에서 한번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